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주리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에스라 사 장 십일 절에서 에스라 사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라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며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렀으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랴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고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맑고 밝고 환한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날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평안하십시오. 잘 되십시오. 승리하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칠십 년 동안 나라 잃은 서름으로 고통을 이국 땅에서 고통 겪으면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내리셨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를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만에 삼 차에 걸쳐서 귀환을 합니다. 그래서 성전을 막 짓게 되었는데 이 방해자들, 이 훼방자들, 이 대적들, 이들이 중상모략을 해서 성전 짓는 일을 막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그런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 듣고자 합니다. 십일 절을 주목해 보십시다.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들의 초보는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자, 이 대적들, 이 방해자들이, 성전 건축 방해자들, 아, 하나님을 향해서 방해하는, 대적하는 이들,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이들이 고발장을 아닥사스다 왕에게 보냈습니다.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한 거죠. 그런데 이 훼방자들이 아주 교묘하게 훼방을 합니다. 사실을 왜곡하고 치밀하고 조직적으로 방해를 합니다. 거짓된 모함과 비방을 하면서 성전 짓는 일을 못 짓도록 그들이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에는 방해자들이 꼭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알게 됩니다. 목적을 이루려고 그 방해자들은 왜곡하고 사실을 왜곡하고 사실을 날조합니다. 자, 그들의 고발장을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십이 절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한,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자, 이 방해자들, 이 훼방자들, 이 대적들이요, 왕에게 어떻게 고발을 하냐고 고소를 하냐면 유다 사람들이 패역한 민족이라고, 패역하고 악한 사람들이라고, 그들이 벌써 성, 그들이 아, 기초를 놓았고 건축을 시작했다고, 반역을 일삼는 자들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십삼 절에도 보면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왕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왕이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완공하면, 만일 완공되고 건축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조공을 안 바칠 겁니다. 그리고 세금을 절대 안 바칠 것입니다. 손해만 보게 될 것입니다. 왕께서는 손해를 볼 것입니다. 그러니 저들이 짓고 있는 저 공사를 짓지 못하도록 막아달라고 대적들이, 방해자들이 중상모략을 펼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그려져 있습니다. 십사 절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우리가 왕께로부터 녹을 먹는 사람들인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일은 왕에게 수치를 당하는 일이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밖에 없다. 계속해서 조직적으로 치밀하게 방해 공작을 놓고요, 거짓된 그 사실을 왜곡하고 날조하는 그러한 내용들로 왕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방해자들, 훼방자들, 대적자들의 모습의 모습이 그려져 있죠. 십오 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조상들의 역사 기록들을 살펴보시면 그 역사 기록에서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을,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역사적인 기록, 역사적인 기록을 보면 이 민족이 아주 사악한 민족이라고, 악한 민족이라고, 손해를 끼치는 민족이라고, 항상 반역을 행했다고, 역사적인 기록을 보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십육 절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더라. 왕의 소유지가 이제 없어질 것입니다. 그들이 준공하게 되면, 그들이 중건하게 되면, 중건, 준공하게 되면, 맞춰지게 되면, 그들의 건축이 다 완공되면 땅을 잃을 것입니다. 그렇게 훼방을 놓습니다.
참 좋은 일에는 이 마가 틈타는 거예요. 좋은 일에는 이 악한 것들이 가만히 있지 않는 거예요. 선한 일에는 방해자가 있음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을 왜곡하고 그리고 치밀하고 조직적으로 방해하는 거짓된 모함과 비방을 일삼는 그들의 고발장 내용, 내용을 받아든 왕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십칠 절부터 왕의 반응입니다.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자, 이제 왕이 조서를 내리는데 너희에게 좋은 소식 전해준 너희에게 평안하기를 바란다 하면서 십팔 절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십구 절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너희들 말이 맞더구나. 역사의 기록을, 오랜 기록을 보니까 아, 그런 일들을 행한 모습들이 보이는구나. 이십 절 옛적에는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왕들이 있어서, 강력한 왕들이 있어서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옛날 옛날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아주 큰 왕이, 강력한 왕이 있었던 것을 어, 사기를 통해서, 역사적 기록을 통해서 봤다. 그리고 그 옛날에는 주변의 모든 땅들이 조공을 어, 이스라엘에게 바쳤던 때가 있었다. 살펴본 거죠. 다윗 왕, 통일 왕국을 이루던 다윗 왕 때 그런 일이 특별히 있었잖아요. 주변 국가들이 다 조공을 바쳤죠. 이십일 절 너희들 말대로 내가 중단시키겠다. 건축을 하지 못하게 조서를 내린다. 이십이 절 이 일에 너희들이 게으르지 말아라. 느슨하게 다루지 말아라. 엄격하게 다뤄달라. 그렇게 말을 해요. 이십삼 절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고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강제로 성전 공사를 중단시킵니다.
원수 대적자들이, 방해자들이 신이 나서 권력으로, 힘으로 왕이 보내준 그 조서 하나 들고 가서 그들이 성전 공사를 막습니다. 마지막 절 이십사 절, 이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리라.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었습니다. 처음에 성전을 짓게 했던 왕은 고레스 왕이었거든요. 고레스 왕 다음으로 아닥사스다 왕인데, 아닥사스다 왕 때에 중단이 되어서 아닥사스다 왕 그 다음, 그 다음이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리오 왕, 다리오 왕 이 년까지 그 공사가 오래도록 중단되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왕의 마음을 무엇으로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대적들이 승리할 때에 억울하게 피해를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해야죠. 다리오 왕의 마음을 움직이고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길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는 분명히 옵니다. 하나님이 억울한 일을 당하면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 이스라엘 백성이 당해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거예요. 성전을 건축한다고 하는 것은 신앙을 회복하는 일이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성전 건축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약속 성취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 성취가 이루어지지도 못하고 방해자들, 훼방자들, 대적들로 인해서 중단됐다는 거예요. 악은 잠시 승리할 수 있어요. 악이라고 하는 존재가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억울하게 모함하고 억울하게 치밀하고 조직적으로 훼방을 놓고 피해를 입힐 수 있어요. 악이 잠시 득세할 수 있어요. 그러나 악은 영원히 승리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바로잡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전화위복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만 사랑한다면 우리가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돼요. 억울한 것도 합력해서 선이 되고 참으로 훼방자들, 대적자들이, 방해자들이 그렇게 억울하게 만들어 놨던 것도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 사랑하는 자는 잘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안 되는 것 같아도 잠시, 잠깐은 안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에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 바로잡아 주시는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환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담대하십시다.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지만 방해자들, 대적자들로 인해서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습니다. 억울하고 원통하고 견딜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러나 잠시 악인이 득세할 수 있지만 영원히 득세할 수가 없고 영원히 승리할 수가 없음을 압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시기, 하나님의 때는 분명히 오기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은 틀림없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로 인하여 형통케 하시는 그 역사가 있음을 바라다 봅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 되길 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 내 영혼을 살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잘 될 줄 믿사오니 아버지, 환경이 어떻다 할지라도 내 영혼이 바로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도와주시는 귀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위로 충만하심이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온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